구약성경 천이백사십육 면 다니엘 팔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 제삼 년에 다시 한 환상이 나타나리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강가에 두 뿔이 가진 숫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숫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가니나 그것을 정할 힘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구할 자가 없으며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였더라.
내가 생각할 때 한 숫염소가 서쪽에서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의 두 눈 사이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숫양 곧 내가 본 바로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목으로 그것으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숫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숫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나더라.
그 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니라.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들에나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달게 하라.
그가 내게 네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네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나신즉 그 나라 가운데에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자기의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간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죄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 환상과 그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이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에 있으리라 하더라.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랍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지금 계속해서 칠 장부터 다니엘의 환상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말씀드리면 비씨 육백오 년, 육백사 년에 이 바벨론 제국이 세워져서 육백오 년부터 해서 우리 유다를 공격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포로를 잡혀가게 하고, 그리고 그때 시작하는 왕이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이 바벨론 제국이 그때 당시에 엄청난 제국의 역사로 시작돼서 영원할 것 같았는데 그 영원한 제국 바벨론 제국이 결국 오백삼십구 년에 망하게 됩니다. 육백사 년에 출발해서 오백삼십구 년 굉장히 긴 역사 같은데 사실은 들여다보면 약 칠십 년 정도밖에 역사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제국을 그 짧은 역사 속에 멸망하게 할 수밖에 없었는가? 사실은 큰 역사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제국을 세우셔서 세우신 이유가 무엇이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남유다를 하나의 진노의 막대기를 세우셔서 징계하시기 위해서 세운 나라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는 시점이 되어서 그 다음 나라가 바로 메대 바사 제국입니다. 이 메대 바사 제국을 통해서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포로 귀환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 보는 이 다니엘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 그리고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다니엘 역사의 한 부분인데 바벨론 제국에 일어난 일들, 바벨론에서 나타난 이 하나님께서 다니엘 주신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신 장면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일 장부터 육 장까지 그리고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두 부분을 크게 나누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보는 이 장면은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두 번째 왕인 벨살살 왕 때에 하나의 환상적으로 이상으로 보여준 말씀의 장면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칠 장은 벨살살 왕 첫 원년, 첫 해 시작 때에 나타난 말씀인데, 역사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제국, 그 다음 메대 바사, 그 다음 헬라 제국, 그 다음 로마 제국, 그 이후에 일어난 일들을 이 다니엘 칠 장을 통해서 한 전체를 묶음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니엘 칠 장은 사실은 요한계시록과 연결되는 말씀이고, 그리고 역사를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가를 미리 예언적으로 말씀합니다. 그 뜻은 역사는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니고 한 왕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고 한 나라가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다니엘 칠 장을 통해서 전체를 말씀하시는데, 그 다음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칠 장의 해석 장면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말씀이 나타나는 장면입니다. 오늘 팔 장에 보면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이 나옵니다. 어제 네 가지 이상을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바벨론 제국의 모습, 그리고 메대 바사의 모습, 헬라 제국의 모습, 로마 제국의 모습을 한 짐승의 형상을 나타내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팔 장이 숫양과 숫염소는 어떤 환상이냐? 바로 메데바사와 헬라 제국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제 드렸던 칠 장에 나타난 헬라, 어, 메데바사 제국의 모습은 곰과 표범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면 숫양과 숫염소인데 오늘 말씀 보면 십구 절부터 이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환상적인 모습을 해석해 놓았습니다. 그 말씀 보면 이십 절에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그랬어요. 숫양의 모습을 기록해 놓았는데 이 숫양을 삼 절 말씀 보면 내가 눈을 들어본즉 강가에 두 뿔을 가진 숫양인데 그 두 뿔을 다 길었으며 그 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그러니까 숫양의 모습, 뿔이 두 가지인데 뿔이 두 개 나타나는데 두 뿔 중에 처음 난 것보다 두 번째 뿔이 더 길었다 그랬어요. 그것은 첫 뿔은 메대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두 번째 뿔은 바사를 이야기합니다. 메대에 시작할 때 다리오 왕의 이야기고 그리고 바사는 고레스 왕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원래 메대 왕국이 먼저 시작되었는데 이 메대가 이 남쪽을 향해서 정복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더니 할 때에 메대 자체만 해서는 힘드니까 바사 제국과 함께 연합해가지고 군대를 일으켜서 세워나갑니다. 그런데 이 메대가 세워져서 뭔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메대 혼자 나라의 힘으로는 감당하지 못하니까 바사 제국 고레스 왕에게 원구를 요청합니다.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메대에 일어난 일들 가운데서 그 안에 왕이 이 바사와 원조를 요청하는 가운데 그 부하들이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이 메대 나라가 고레스 왕에게 함락돼 버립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고레스 왕, 바사 왕이 이 메대와 연합이 되어서 결국은 메대 바사가 이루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다니엘 말씀이고 에스겔 말씀이고 그리고 에스더 말씀입니다. 결국 이 메대 바사 왕이 무슨 역할을 하느냐? 바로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킵니다. 그때가 언제냐? 바로 오백삼십구 년입니다. 오백삼십구 년에 메대 바사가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는데 이 메대 바사 제국이 굉장히 왕성하고 굉장히 대단한 나라 같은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나라도 영원하지 못합니다. 사실은 바벨론 제국보다는 약 이백 년간 지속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놀랍게 세워진 나라가 헬라 제국을 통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 절 말씀에 숫염소 이야기를 합니다. 숫양은 메데바사 왕의 이야기고 숫염소는 헬라 제국을 표현합니다. 이 헬라 제국 하면 여러분 알고 계듯이 그 유명한 대왕 이야기를 합니다. 알렉산더 대왕.
그 알렉산더 대왕이 바로 숫염소 큰 뿔의 이야기입니다. 이 큰 뿔. 여러분, 알렉산더 대왕이 몇 세 왕이 된지 아십니까? 약관 이십 세 왕이 되어가지고 삼십삼 세에 질병으로 인해서 죽게 됩니다. 약 한 십삼 년의 과정 속에서 엄청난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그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 근데 이 알렉산더 대왕도 영원할 것 같은데 그 길이 짧은 역사가 긴 것도 아니에요. 약 한 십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알렉산더가 죽고 난 후에 이 헬라 제국이 네 나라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헬라 제국의 이 알렉산더의 그 장군들 중에서 네 나라가 나눠지는데 그 네 나라 중에 한 사람이 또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칠 절부터 계속 말씀 나타나는데 그 중요한 말씀은 바로 한 작은 뿔이 나타났다. 이 말은 알렉산더 대왕 이후에 네 나라가 나눠져서 네 나라 중에서 한 사람이 일어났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라는 왕이 나타납니다. 이 왕이 등장해가지고 엄청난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왜 성경에서 이 한 작은 뿔을 집중적으로 이야기하느냐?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어떤 상징적인 역할을 하느냐? 바로 적그리스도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칠 장에도 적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 칠 장과 팔 장에 동일하게 이 작은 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작은 뿔 이야기가 나오는데 동일하게 상징적으로 적그리스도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면 칠 장과 팔 장에 이 적그리스도 이야기하느냐? 결국은 그때 이후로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이 적그리스도가 등장해가지고 모든 세상을 지배한다는 뜻입니다. 그 등장해서 그 보면 만왕의 왕을 대적하고, 그리고 그 말씀 보면 이십삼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됩니다. 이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이 한 왕이 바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왕입니다. 일어나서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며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왕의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탄과 마귀가 이 왕에게 힘과 권세를 주어가지고 이 적그리스도 역할을 하게 된다는 그 뜻입니다. 그런데 이 적그리스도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마지막 때에 거룩한 자들을 괴롭히고 멸망시킬 것이다. 그 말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인가 지금 이 새벽에 헷갈릴 텐데, 지금 역사적으로 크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지금 에스겔 다니엘 선지자를 통해 보면 결국은 이 바벨론 포로로 잡히는 칠십 년간의 속에서 역사가 이루어지는 상황 속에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이 바벨론 포로 시대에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다니엘 선지자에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느냐, 그 뜻입니다. 왜 그러면 이 다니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하고 있느냐? 그 뜻은 이 말씀이 사실은 유다에게 말씀 주는 말씀보다는 바벨론에 지금 포로로 잡혀가 있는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칠십 년간은 짧은 역사가 아닙니다. 긴 역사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칠십 년간이지만 그들에게는 칠십 년은 엄청난 긴 역사입니다. 그러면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는 그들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야 그들에게 소망이 있겠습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 긴 역사 같은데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킬 것이다. 그리고 멸망 이후에 메대 바사라는 나라가 세워가지고 이 나라를 통해서 우리는 바로 포로로 귀환할 것이다. 그 소망을 이 바벨론 땅에 있는 유다 사람들에게 지금 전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희망이 없이 고난과 역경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믿음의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해주어서 이 말씀을 통해서 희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바벨론 땅에서 바벨론만 바라보지 말고 결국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뜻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 선지자를 육백오 년부터 오백삼십구 년까지 이 긴 역사 칠십 년간 동안 세웠을까요? 그리고 다니엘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사람으로 세웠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 선지자를 통해서 희망이 없는 땅에서 소망의 말씀을 주어서 이 소망의 말씀을 통해서 바벨론 땅에 포로 잡혀가 있는 그들에게 말씀을 전함을 말미암아 결국 승리는 바벨론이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믿는 자들이 승리하게 하신다는 말씀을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참 희망이 없는 것 같고 소망이 없는 것 같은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 어려운 소식들이, 어려운 일들이 다가옵니다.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일들이, 사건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결국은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역사도 우리 가정의 역사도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마지막 종점에 승리하는 것은 내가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적그리스도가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만이 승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이천십구 년도 출발해서 이제 벌써 이월 달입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 우리가 얼마나 살아갈지 또 얼마나 일들이 앞으로 다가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여전히 이 세상은 적그리스도가 세상을 넘어지게 만듭니다. 특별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 가정, 교회, 이 사탄과 마귀가 엄청난 시험의 역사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교회적으로나 가정적으로 얼마나 힘든 일들이 많이 다가오고 있습니까? 이 일들은 물론 내가 실수로, 내가 잘못으로 인해서 교회나 가정도 잘못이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딥 배후에 보면 사탄과 마귀가 우리의 잘못을 그것을 아주 더 크게 만들어가지고 더 큰 역사를 만들어가지고 힘들게 만들어가고 넘어지게 만들고 절망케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성도들이 살아갈 것인가? 결국은 내가 말씀 안에, 기도 안에, 예배 안에 있지 않으면 우리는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눈만 뜨면 언제나 우리 삶의 자리에 문제만 보이잖아요. 들리는 소식이 어떤 소식들입니까? 좋은 소식은 전혀 없습니다. 늘 힘든 소식, 어려운 소식만 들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결국은 우리는 새벽마다 나와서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나 가정적으로 사업장 얼마나 힘듭니까? 이럴 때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하나님 뜻을 기다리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무장해서 결국 어떤 어려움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전신갑주를 입고 말씀을 무장해가지고 기도하며 찬양하고 나아갈 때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군사로 세워졌습니다. 왜요? 군사는 무장하지 않으면 전쟁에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무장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말씀으로 무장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무장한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 속에 나갈 때, 문제를 만났을 때 문제를 해석하는 것은 세상 지식과 힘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해석해서 그 말씀을 가지고 나아갈 때 말씀이 이 모든 문제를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이 말씀의 능력 역사가 여러분 통해서 나타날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